4인4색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강의를 하게 된 이순자라고 합니다. 오늘은 민족을 깨운 한국 기독교 여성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의 제목은 떠난 자리가 아름다운 사람 어윤희 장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여의사였었던 박에스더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나눴고요. 오늘은 이 어윤희 장로님에 대한 소개를 여러분들에게 올리려고 합니다. 1880년 6월에 충북 충주에서 무남동녀 외동딸로 어윤희 장로는 태어나셨습니다. 9살 때부터 아버지의 무릎에 앉아서 한자 공부를 할 만큼 아버지의 귀여움을 아주 독차지하면서 외동딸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자랐는데 12살에 아쉽게도 어머니가 먼저 별세를 하시는 엄마를 잃어버리는 아픔을 이 어린아이가 겪게 됩니다. 그러다가 16살에 그 당시만 해도 한 16살, 14살에서 한 16살 정도 되는 여자아이들이 보통 시집을 가게 됐는데 바로 이 어윤희 장로도 16살에 이제 시집을 가게 됩니다. 이건 뭐 시집 갈 때 사진은 아닙니다. 나중에 이제 할머니 됐을 때 사진인데 십자가기와 그리고 태극기를 들고서 찍은 사진이라 시집 얘기를 하면서 할머니 사진을 보여드려서 죄송한데 어려서 사진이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16살에 이제 시집을 가게 되는데 결혼 2개월 만에 바로 남편이 동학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당시에 1894년에 이제 우리나라 동학농민혁명이 일어나게 되자 바로 이제 거기 동학군에 합류를 남편이 하게 됩니다. 근데 그 합류를 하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한 전사 소식이 장로님에게 그 당시에 어윤희 새댁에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12살에 어머니를 잃고 그 다음에 결혼 2개월 만에 떠나버린 남편의 전사 소식을 듣고 시름에 빠져 있었던 어윤희에게 덮친 데 겹친 격으로 그만 얼마 안 있어서 아버지까지, 자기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아버지까지 별세를 하는 슬픔을 겪게 됩니다. 고향 마을에서 더 이상 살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지도 없고 남편도 없는 그 고향 마을에서 친정 식구도 없고 그다음에 시댁에도 별로 귀염을 받지 못한 어윤희가 고향을 떠나서 결국은 어디로 가게 되냐면 황해도 해주를 거쳐가지고 개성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고아이자 과부였었던 어윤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여성들은 경제활동을 하는 여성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먹고 사는 일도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가 찾은 곳은 어디였냐면 교회였습니다. 개성에 있었던 북부교회라고 하는 곳을 어느 날 찾아갑니다. 근데 때마침 그곳에서 정춘수 목사의 설교를 듣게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정춘수 목사는 우리나라 민족대표 33인 가운데 한 사람이고 나중에 회절을 해서 천주교로 개종을 했던 바로 그분인데, 그래서 친일의 아이콘처럼 이렇게 알려져 있는 분인데 바로 그분의 설교 말씀을 듣고서 어윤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렇게 처음에 교회당에 들어가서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하나님을 만난 어윤희는 바로 그곳에 순회 전도를 온 캠블 선교사에게 세례를 받게 됩니다. 세례를 받고 나서 굉장히 열심히 교회 생활을 하면서 당시에 개성에는 두 개의 여학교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미리흠이라는 여학교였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개성 호수돈이라고 하는 여학교가 있었습니다. 미리음 여학교는 제때 공부를 하지 못한 기생이나 과부나 그 다음에 미혼 여성들이 공부하는 기관이었고요. 호수돈 여학교는 제 나이에 정규 교육을 받는 그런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였습니다. 고아이자 과부였었던 어윤희는 미리음 학교를 다니기 시작했고요. 그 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바로 그 학교 교사를 하면서 호수돈 여학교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호수돈 여학교를 졸업을 하고 나서는 호수돈 학교의 그런 교사 활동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개성 북부교회에서 처음 하나님을 만나기는 했지만 바로 개성 북부교회와 함께 개성 동부교회의 여자 전도사로서도 어윤희가 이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개성에서는 활발한 활동을 벌이고 있었을 그 즈음에 바로 개성의 만세 시위인 1919년 3월 1일이 도래하게 됩니다. 아는 바대로 1919년 3월 1일은 바로 우리나라의 거족적인 만세 시위가 일어났던 날이었고 올해로 이제 100년을 맞이하는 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3월 1일에 개성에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개성 북부교회 목회를 하다가 서울 종교교회로 이임을 해서 오신 목사님이 한 분 계신데 오하영 목사님이셨습니다. 근데 이 오하영 목사님이 민족대표 33인에 포함이 되면서 각 지역에 독립선언서를 배포를 하고 그다음에 각 지역의 만세 시위를 이끌 사람들을 이렇게 섭외하는 역할을 맡았는데 바로 개성 지역의 그런 섭외 활동은 오하영 목사님이 맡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오하영 목사님은 자기가 떠난 바로 개성 북부교회에 부임을 하게 된 강조원이라고 하는 목사님에게 독립선언서 100장을 전달을 합니다. 근데 기록에 보면 이 강조원 목사님이 굉장히 좀 소심했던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100장의 독립선언서를 받고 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 무섭잖아요. 일제 치하니까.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냥 개성 북부교회 석탄 창고 안에다가 이 독립선언서를 처마 밑에다가 그냥 끼워 넣은 겁니다. 근데 이제 이 끼워 넣는 일을 누가 하게 되냐면 당시에 호수돈 여학교 교사였었던 신공량이라고 하는 개성 북부교회를 다니고 있었던 이 여학생에게 맡겨서 바로 석탄 창고에다가 독립선언서 100장을 갖다 넣으라고 합니다. 신공량이 목사님의 명을 듣고 그 일을 하지만 저게 저렇게 석탄 창고에 그냥 넣어서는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러자 바로 이 신공량이 누구를 찾아가게 되냐면 당시에 개성북부교회 유치원 보모교사였었던 권애라라는 여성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내가 목사님을 통해서 독립선언서 같은 저거 뭔지 모르겠으나 귀중한 기밀문서 100장을 받았는데 저걸 저렇게 석탄 창고에다 넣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지? 라고 권애라에게 의논을 합니다. 자, 그러자 이제 권애라가 아, 그러면 그걸 꺼내다가 어윤희 교사한테 갖다 주자. 그분이라면 뭔가 이거 할 수 있을 거다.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권애라의 그 얘기 자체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 그만큼 어윤희 교사가 사람들로부터 신망을 받고 굉장히 당찬 여성이었음을 이미 사전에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 즈음에 또 한 명의 사람이 개성 호수돈 여학교를 찾아오는데 민족대표 33인 가운데 이 사람도 나중에 회절을 한 사람인데 박희도라고 하는 사람이 안병숙이라고 하는 사람을 개성 호수돈 학교에 보냅니다. 그래서 거기에 학생과 교사들을 섭외를 해서 서울에서 3월 1일에 만세 시위가 있을 예정이니 개성에서도 너희 학교가 중심으로 만세 시위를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서 이제 돌아가요. 그러니까 개성 호수돈 여학교 교사와 학생들도 너무 두렵고 떨리는데 이거를 우리끼리 어떻게 하지 하다가 아, 어윤희 선생님이라면 분명히 우리에게 힘이 되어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서 어윤희를 찾아가서 의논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윤희는 양쪽에서 그런 요청을 이제 받은 거예요. 당연히 어윤희 선생님은 이 부분을 오케이 합니다. 그래서 3월 1일에는 만세 시위가 일어나지 않았지만 바로 3월 3일에 개성에서 만세 시위가 일어나게 됩니다.
개성의 만세 시위는 호수돈 여학교의 교사와 그리고 학생들, 어윤희를 중심으로 한 호수돈 여학교의 교사와 학생들이 중심이 되어서 만세 시위가 일어나게 됐는데, 아마 호수돈 여학교는 만월정이라고 하는 언덕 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언덕 위에 있었던 학교에서 학생들과 어윤희가 앞장서 가지고 한 손에는 태극기를 그리고 한 손에는 가위를 들고서 언덕에서부터 만세 시위를 하면서 이제 내려오기 시작을 한 겁니다. 가위를 왜 들고 내려왔을까요? 바로 그 중간에 고려정이라고 하는 곳이 있었는데, 고려정 정자가 있었는데 거기에 개성 한영서원이라는 남자 학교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한영서원은 윤치호가 교장을 맡고 있었는데, 윤치호는 처음에 민족대표 34민을 섭외할 때 윤치호에게 가서 민족대표에 참여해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윤치호는 그렇게 해서 조선이 독립될 것 같지 않으니까 민족대표를 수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학교로 돌아가서 바로 이 한영서원의 교사와 학생들을 단도리 했습니다. 만세 시위 어떤 시위에도 참여하지 말아라. 이게 학교 교칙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영서원의 남학생들은 만세 시위에 참여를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개성 호수돈 여학교의 교사와 학생 어윤희가 그 언덕을 내려오면서 한 손엔 태극기, 한 손엔 가위를 들고 가위질을 쩌걱쩌걱 하면서 야유를 보낸 거죠. 너희들 그럴 바에야 이런 거죠. 그러면서 조롱을 하면서 만세 시위를 해서 굉장히 대대적으로 학생들이 내려옵니다. 이 한영서원 남학생들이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을까요? 네, 남자이기를 포기하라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래서 바로 이 학생들도 교장의 말을 듣지 않고 교사들과 학생들이 연합해서 3월 4일 개성 만세 시위를 대대적으로 벌이게 되고, 이 만세 시위는 3월 말까지 개성에서 계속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3월 3일 이 만세 시위가 끝나고 나서 어윤희 교사는 집으로 돌아옵니다. 집에 들어와서 저녁밥을 먹고 있는데 경찰이 들이닥쳤습니다. 당연하죠. 개성 만세 시위의 주동자가 어윤희 교사였으니까요. 자, 그러자 어윤희는 당차게 얘기합니다. 나 지금 밥 먹고 있으니 내가 밥 다 먹고 당신들 쫓아갈 테니 내 몸에 누가 나를 결박하겠는가? 좀 기다려라. 이렇게 아주 단호하게 얘기를 하고 아마 식사를 제대로 다 하신 것 같습니다. 식사 다 하시고 나서 당당하게 경찰을 따라 나섰습니다. 이때 가보니까 함께 만세 시위를 했던 신관빈이라고 하는 전도사도 그 감옥 안에 잡혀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일제시기였고요. 여성들이 독립운동을 하다가 경찰 앞에서 고문과 취조를 당한다라고 하면 구타만 당했겠습니까? 아니에요. 성희롱, 성추행 말도 못했습니다.
바로 경찰들은 여성들을 앞에다 놓고 취지하면서 자조하기도 하고 비웃기도 하고요. 옷을 벗기기도 하고요. 성희롱을 하기도 하고요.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하자 어윤희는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내 몸을 보기를 원하느냐? 그럼 내가 벗겠다. 니들이 벗기기 전에 내가 자진해서 벗겠다. 라고 하면서 옷을 훌훌 다 벗습니다. 경찰들 앞에서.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자, 봐라. 내 몸이 너희들의 어머니랑 똑같지 않느냐? 너희들의 아내랑 똑같지 않느냐? 너희들이 무엇 보길 원하느냐? 라고 하면서 경찰들을 호통을 치자 경찰들이 기겁을 해가지고 빨리 옷 입히라고. 네, 빨리 옷 입히라고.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아주 당당한 여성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국은 경성지방법원에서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를 받고 당시에 이 정도면 민족대표의 형량과 비슷한 형량이었습니다. 그때 어윤희의 나이는 40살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은 어윤희가 어디로 넘어오게 되냐면 우리가 그 유명한 서대문 형무소 8호실 여성 감옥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거기는 기도의 방이었습니다. 전국에서 독립운동을 하던 여자들이 모여 있었던 곳인데 기록에 보면요. 3.1운동 때 수감이 된 여성 가운데 70%에서 80% 정도가 기독교 여성들이었습니다. 그러면 기독교 여성들이 왜 이렇게 3.1운동에 많이 참여했느냐? 기독교 여성들은 신식교육을 배우고요. 그 다음에 교회의 목회자인 담임 목사님이 민족대표로 참여하셨던 교회들, 특히 예를 들어 뭐 유여대 목사님 같은 경우는 의주교회를 담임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목사님이 만세 시위에 참여하면 교인들도 당연히 따라가는데 예나 지금이나 교회에는 남자보다 여자가 많죠. 예. 그다음에 이제 여학교 학생들이 교사들과 함께 만세 시위에 많이 참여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감옥 안에, 이 서대문 8호실 감옥 안에 모여 있는 여성들은 대부분이 다 기독교 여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은 바로 기도방이었는데 이곳에 누가 있게 되냐면 우리가 너무나 3.1 만세 운동 얘기하면 너무나 잘 아는 유관순 여사가 바로 서울에서 만세 시위를 하다가 휴교령이 내려지자 고향인 천안으로 내려가서 천안 아우내 장터에서 4월 2일 날 만세 시위를 해요. 해서 잡혀가지고 서울로 송치가 되어서 서대문 감옥으로 잡혀 들어오게 되는데 바로 어윤희 장로와 이 유관순 여사가 한 방에서 이제 기거를 하게 됩니다.
어윤희 장로는 사진에서 보셨던 것처럼 외모가 아주 왜소하고 키가 자그마한 160도 안 되셨다고 얘기합니다. 반면에 유관순 여사는 그거보단 좀 등치가 컸고요. 유관순은 그때 나이가 16살이었으니까 얼마나 식욕이 왕성할 때였습니까? 근데 어윤희는 그때 40살이었어요. 그러니까 항상 배가 고픈 거예요. 유관순 입장에서는 주는 밥이. 그러면 항상 어윤희 장로가 나는 금식을 해 하면서 자기의 밥을 덜어주거나 아예 다 주거나 해서 유관순을 먹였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유관순이 나가서 고문을 받고 힘들게 들어오면서 헝헝 울면서 감옥 안으로 들어오면 유관순을 꼭 끌어안고 엄마처럼 위로해주면서 견디자, 곧 지나갈 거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니? 라고 하면서 위로를 하셨던 분이 바로 이 어윤희 장로님이셨습니다. 그때는 이제 장로는 아니었고 어윤희 교사였습니다. 이렇게 서대문 형무소 8호실은 여성 기독교인들의 옥중 투쟁 본부가 되었었습니다. 바로 1920년 3.1운동 1주년을 기념하는 그 기념식 만세 시위가 옥중에서 1920년 3월 1일에 일어나요. 그런데 그 옥중 만세 시위를 이끌었던 분이 누구냐면 바로 어윤희 교사였습니다. 당시에 간수 중에 한 명이 굉장히 아주 악질이고 못된 사람이 있었는가 봅니다. 근데 그 간수를 회개를 시키고 꾸짖으면서 네가 조선 사람인데 어찌 일본의 앞잡이가 되어가지고 수감되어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괴롭힐 수 있느냐라고 호통을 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서 바로 그 여간수가 회심을 하고 각 방마다 비밀 연락책을, 왜 밥을 나눠주면서 비밀 연락을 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쪽지를 전해주어가지고 그 쪽지를 받아가지고 1920년 3.1운동 1주년 때 옥중만세 시위가 일어났었던 그 장본인이 바로 이 어윤희 교사였습니다. 자, 이렇게 고통을 감옥 안에서 당하던 어윤희는 또 한 사람의 선교사를 만나게 되는데 누구였냐면 프랭크 스코필드 박사였습니다. 이 사람은 당시 연희 전문학교의 교사로 들어와 있었던 분이었는데 사진 찍기를 굉장히 좋아했었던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3.1운동이 일어나기 직전에 바로 그 당일날 아침에 민족대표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이갑성이 독립선언서 한 장을 들고 스코필드 박사를 찾아와서 우리가 오늘 오후 2시에 만세 시위를 할 텐데 카메라를 들고 나와서 현장의 사진을 찍어서 세계 언론에 좀 보내달라라고 요청을 해서 현장 사진을 찍어가지고 세계 언론에 보도했던 선교사가 바로 스코필드 박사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민족대표 34인이라고 이분의 별칭을 부르고 있습니다.
바로 이 스코필드 박사가 감옥에서 고통당하는 이 여자 독립운동가들을 찾아와서 의료품을 나눠주기도 하고요. 상처를 치료해주기도 하고 면회 시간에 이제 그랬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윤희를 만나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어윤희 여사의 이 당당함과 그리고 신앙적인 깊이 이런 것에 감동이 되어 스코필드 박사와 어윤희는 의남매를 맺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당시 감옥 안에 있는 여성 독립운동가들의 고초와 고문과 그리고 투쟁 의식들을 기록으로 남기면서 그 노트가 꺼지지 않는 불꽃, Unquenchable Fire라고 하는 영문명으로 해서 그 당시에 생생한 기록을 이 스코필드 박사가 남깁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윤희라고 하는 여성과 긴밀한 관계를 맺게 되죠. 감옥 생활을 다 마치고 나서 어윤희는 이제 출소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개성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1920년부터 시작해가지고 개성에서 여자 선교회 활동을 하게 되고요. 이거는 나중에 한국 감리교 여선교회의 전신이 되는데 바로 그 여선교회에서 부회장을 맡을 정도로 아주 활발한 활동을 하게 되고 1937년에 어윤희가 개성의 유지였었던 한철호와 그 다음에 오기환의 도움을 받아가지고요. 유린 보육원이라고 하는 고아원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고아원에서 그런 그 고아들을 돌보는 일들을 하게 돼요. 당시에 고아원 원아였었던 봉옥선이라고 하는 사람이 대만으로 입양을 가게 되는데 그 입양 갔던 봉옥선이 어윤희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남긴 글입니다. 저희 할머니는 저의 동무들의 할머니와 다르다. 안락의자에 앉아서 편안하게 있는 게 아니라 가장 고아원에서 어린아이들 7, 8명을 늘 방 안에 같이 데리고 주무시면서 밤에 3번, 4번씩 일어나서 아이들이 이불을 차고 자는지는 않는지 또 뭐 어떻게 구석에 처박혀서 자고 있지는 않는지, 왜 우리 어머니들 보면 새벽에 일어나서 아이들 한 번씩 돌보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한 방 안에서 아이들을 데리고 주무시면서 그렇게 아이들을 돌봤던 중국의 할머니들과는 다르다라고 하는 증언을 할 정도로 아주 인자한 어머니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1961년에 중앙여자고등학교에서 3.1운동 선도자 찬화식을 이제 하게 되는데 그때 어윤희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세상에 나서 나라가 없으면 짐승만도 못하다. 개도 죽으면 개 임자가 와서 개값을 물어달라고 하는데 나라 잃은 백성이 죽으면 누구에게도 가서 그 목숨값을 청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독립정신 하나만은 잃지 말고 남북이 통일된 완전한 국가를 만들어야 된다. 남북이 통일된 완전한 국가. 바로 이게 어윤희 선생님이 꿈꾸었던 나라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만들어야 될 나라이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젊은 학생들 나라를 위해 일 많이 하세요. 늙어지면 마음이 있어도 못합니다. 우리 열심히 다 같이 일합시다. 이때 이분의 나이가 거의 60대였습니다. 그렇게 아까 그 당당한 목소리로 어린 여학생들 앞에서 그렇게 독려를 했다고 합니다. 자, 어윤희 여사는 이제 그 이후에도 남한으로 내려와서 서강감리교회에서 그 유림보육원을 계속하면서 학생들을, 고아들을 돌보기 시작하다가 84세의 나이에 일생을 마감합니다. 그래도 좀 오래 사셨죠. 그래서 서강감리교회에서 장로 피택을 받고요. 그래서 지금 돌아가셨을 때 장로 어윤희 여사 기념비가 서강감리교회 마당에 지금도 한켠에 있습니다. 어윤희 영전에 스코필드 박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젊었을 때 여사가 가졌던 모든 것을 나라의 독립을 위하여 바쳤으며 노후에는 여사가 가졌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쳐서 죽도록 충성을 하였다. 중요한 사업과 크나큰 관심은 오로지 고아들을 위한 것이었다. 아이들은 여사를 친어머니처럼 사랑하고 존경하였다. 어윤희 여사는 이 아이들을 밥만 먹인 것이 아니라요, 신앙으로 교육을 시켰습니다. 어윤희가 가장 기뻐한 일이 뭐냐라고 어느 기자가 찾아가서 물어보니까 자기가 기르던 아이들이 좋은 집에 입양 가는 거. 가장 슬픈 일이 무엇이냐 그랬더니 아이들이 거짓말하고 못되게 하는 거. 그래서 그거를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아이들을 데리고 날마다 새벽 기도를 하시고요. 서강감리교회 주일학교에 출석을 시키면서 아이들을 신앙으로 교육을 시켰습니다. 어윤희 장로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바로 두 개의 주머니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하나는 검정색, 하나는 하얀색이었는데요. 하얀색 주머니 안에는 교회에 바칠 헌금이 들어있었고요. 검정색 주머니에는 당신의 장례비를 마련해서 거기에다가 모아놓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유골은 산소를 쓰지 말고 화장을 해서 강에다 뿌려달라고 하면서 심지어는 뱃삭까지 그 검정색 주머니 안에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어윤희 여사는 사실은 우리 한국 기독교사 독립운동사에서도 굉장히 혁혁한 공을 남겼었던 여성이고요. 또 유관순을 생각할 때도 꼭 기억해야 될 만한 여성이고 믿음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우리 여성들이 어떠한 믿음의 자리에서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부분들을 고아들 사업을 통해서 그리고 교사로서 만세 시위를 하면서 몸소 보여주셨던 분이 바로 어윤희 장로님이셨습니다. 예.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0-1111번으로 전화주세요.